스트링 머신 살 때, 아, 내가 한 달에 또는 일 년에 몇 자루를 매니까 그게 공인비가 얼마 나오고 샵에 갔을 때 얼마니까 나는 이거 하면 몇 년 만에 이게 기계가 뽑을 거야. 그런 사람들 절대 기계가 못 뽑아요. 그런 쪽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그런 쪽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진짜 답답할 때는 일 차원적인 거예요. 일 차원적인 거는 시간을 아끼고 내가 비용을 아끼는 거예요. 그건 맞아요. 그런 거 좀 있어야 되고, 이 차원적인 거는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내가 계속 갈 이 어떤 스포츠 인생에 이런 새로운 어떤 감성기계, 어, 새로운 어떤 놀이, 어, 나를 위한 어떤 작은 선물, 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그래서 참 비이성적이에요. 우리가 스트링 머신 사가지고 돈이 아껴질 수도 있고 안 아껴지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놀이 문화가 더 무궁무진해졌기 때문에 스트링 종류에 따라서 어떤 느낌일까? 아, 텐션 가로, 크로스를 한 일 파운드만 더 줄여볼까? 더 늘려볼까 오늘은? 어, 그리고 이 컬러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를까? 아, 이게 스핀이 더 걸리나? 뭐 이런 오만 가지 호기심들이 이제 뭐 폭발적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걸 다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즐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저 대, 대단히 이제 비효율적이고 비이성적이다. 왜? 되게 감성에 우리가 그 감성이 우리 모든 우리 자신을 지배할 때가 많거든요. 그게 스트링 머신을 사서 스트링 작업하는 그 순간의 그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런 걸 많이 누려보시길 바래요. 제가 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같은 값이면 한번 느껴보면 이걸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제 선물해 주듯이, 아, 기필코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지가 안 사도 다른 머신 브랜드를 사는 한이더라도 한번 느껴보라 하던데 그러면 얘가 지급 하려고 하는 소리가 아니겠지, 이렇게 이제 좀 믿어주실 것 같으니까 제가 이제 뭐 다른 머신 사도 꼭 느껴보시라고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 약간은 이벤트를 위해서 살기도 하고, 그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 특정 감정을 느낄 수 있고 즐거움, 이런 게 우리가 이제 중년이 돼가고 이러면 인생이 진짜 삭막해지잖아요. 고달프고, 아, 별거 없고 지루하고 그냥 어떻게 보면 살아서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많은데, 어, 그런 순간에 제가 만약에 누군가가 눈물을 글썽일 정도로 빵 터져서 웃을 수 있다면, 그러면 여러분들 그 순간, 그 시간, 그 웃음을 얼마 주고 사겠어요? 나는 우리 집 사람이 즐겁고 행복하고 빵 터져서 막 눈물을 글썽이면서 너무 많이 웃으면 우리 눈물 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몇백만 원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물며 내 자신한테, 내 자신을 위해서.
그 한순간의 즐거움을 위해서라도 놀이공원 하루에 그렇게 즐거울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돈을 쓰고 충분히 에너지를 쓰는 것처럼 똑같아요. 내 자신을 위해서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걸 여러분들이 못 느껴봤기 때문에 지금 그 가치에 대해서 모르지, 느끼고 나면 여러분들이 아, 정말 잘했구나, 내한테 주는 선물이구나, 아, 내가 이렇게 식상한 어떤 삶에서 어, 땀 흘리는 운동, 내 근육의 어떤 그런 성장뿐만 아니라 아, 내 말로 표현하기 힘든 그런 틈새의 그런 충만한 어떤 감정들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있고, 원래는 주제가 그거였었어요. 고정관념에 빠지지 말고 뭐 대세적인 또는 어떤 유명 stringer 또는 자가 stringer의 커뮤, 커뮤니티에서 시대적으로 보면 어떤 고정관념화가 되거든요. 그게 뭐 어떤 패턴, 어떤 스트링 머신 이런 식으로 작업해야 돼. 근데 그게 다 맞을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내 차 내 거잖아. 내 키 내가 꼽아갖고 새벽에도 운전할 수 있는 거고, 불법만 아니면, 사고만 내는 거 아니면 내가 내 차에 차박도 할 수 있는 거고, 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떤 고정관념이나 특정 패턴이나 어떤 stringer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그런 분들을 유심히 관찰할 필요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활동하시고 인지도가 있는 분들은 그만큼 잘하는 게 있으니까 거기에 배울 거를 배우고, 그리고 내가 가진 스트링 머신의 성능, 한계, 그리고 내 키, 내 손, 악력, 손톱을 활용하는 그 다 다르잖아요. 그런 변수들을 허용하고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여러분들만의 그런 창의적인 음, 그런 활동으로 스트링 작업을 이렇게 이어가시고 누리시길 바래요. 참 해드릴 말이 많은데, 그러면 조금 번외로 이제 건너와 가지고 왜 창의적인 활동이라고, 왜 창의성을 많이 발휘하라고 하시는지 그 이야기 조금 해드릴게요. 그 스트링 자, 머신을 사놔 놓고 그냥 단순하게 줄만 잘 당기고, 이거는 진짜 바보 같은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생명이 없는 라켓이고 끈이잖아요. 스트링. 예, 스트링이지만 이 변형되고 반응하고 늘어나고 이 디테일한 어떤 그런 섬세한 부분들을 다 인지하고 느끼고, 이거를 내가 통제하고 이거 변수를 어떻게 통제해 가지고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그걸 느끼는 게 여러분들이 제가 꼭 느껴라고 해보는 그런 여행인 거예요. 이해하실까요? 그래갖고 창의적인 그런 걸 말 발휘하고 많이 느끼라고 하는 거였는데, 예를 한번 드려볼까요? 여러분, 뭐 줄은 꼭 이렇게 당겨야 돼. 진짜 그래요? 아니에요. 이렇게도 당겨보고 저렇게도 당겨보고. 언젠가 제가 요 예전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제가 이제 고무동력기라 해갖고 왜 이렇게 프로펠러 고무줄로 이렇게 감아갖고 탁 날리면 누가 오래 나는가 따라서 이렇게 상 주는 거 있었거든요. 그게 뭐 공군 참모총장배, 뭐 모형 항공기대회 이런 거 제가 도대까지 나가고 되게 그걸 잘 만들고 잘 날렸단 말이에요. 그때 거기에서 이제 입상하는 애들을 연구해 보니까 고무줄이 다른 거예요. 그, 그 안에 있는 순정 고무줄을 쓰는 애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거의 고무줄을 더 좋은 거, 성능이 좋은 걸 사용해 가지고 더 많이 감는 거예요. 고무줄을 많이 감으면 이게 많이 풀리니까, 긴 시간 풀리니까 얘가 더 뜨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도 이 성적권 안에 들기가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이제 lubricant라 해가지고 말 그대로 윤활제예요. 고무 윤활제. 고무 윤활제를 사용하면 고무가 많이 감으면 탁 터지거든요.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면. 그러니까 그거를 일시적으로 이제 안 터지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진짜 크게 깨달았던 게 뭐였냐면요, lubricant라는 단어로 그 당시 정보력으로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게 영어로 lubricant인데 보면 그냥 윤활제인 거예요. 근데 그 대회장에서 제가 이제 그 도대에 나가고 이제 성적권 안에 못 들었어요. 근데 그 패배감이 너무 큰데 도대체 쟤는 어디서 lubricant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용액에 담궈가지고 이제 다 아는 사람은 알 거잖아요. 그래 나는 아 나도 저거 있었으면 나도 쟤만큼 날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해갖고 그 친구 찾아갔어요. 찾아가가지고 뭐 하나만 좀 물어봐도 되냐고, 이 용액을 어떻게 구했냐고, lubricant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그때 저 운동장에 한참 서 있었어요. 그 패배감에 아 나는 모든 거에서 졌구나. 자, 그 친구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lubricant라는 거를 자기는 모른대. 단지 이 고무가 이 순간에 많이 감게 하기 위해서 미끄럽다는 미끄러운 거는 다 그냥 섞어서 자기가 가져온 거래요. 이해돼요? 그래서 자기가 집에서 퐁퐁 넣어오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들 다 집어넣어 가지고 미끄러운 거는 다 집어넣은 용액이라고. 그래 이거 별거 없다고. 아, 그 순간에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아, 나는 모든 것에서 졌구나. 그래서 내가 안 됐구나. 이해돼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 친구는 그 이렇게 입상을 했던 친구거든요. 그런 어떤 창의적인, 맞잖아요. 답이 없어요, 여러분. 꼭 이거 해야 돼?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무궁무진한 어떤 시도들 재밌잖아요. 그런 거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이유 하나 더 들어드릴까요? 위험할 수도 있겠네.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제 혼자만의 착각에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집사람이 워시액이 떨어졌대. 여보 어떻게 워시액 떨어졌는데. 자, 여러분 워시액 무조건 사서 넣어야 되죠, 여러분. 근데 제가 집사람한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줬어요. 그래, 물론 집사람이 원하는 워시액을 사서 넣어줬어요. 제가 그걸 갖다가 뭐 이천 원도 하고 삼천 원도 하죠.
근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미 고정관념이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해를 하고 그걸 넣는 거랑 그냥 무조건 워셔액은 돈 주고 이걸 사야 돼, 이 개념이랑 달라야 된다는 거죠. 제발 기필코 머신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에 한해서라도 제 말처럼 너무 고정관념에 빠지지 말고 정말 다양한 시도들, 누군가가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그만 따르는 게 아니에요. 내 말만 듣는 것도 아니고 니만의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니만의 레시피, 아, 내 머신 나는 이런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런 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갖고 여보, 워셔액의 역할이 뭐야? 그러니까 물었죠. 그러니까 그 창문 닦는 거잖아 하면서. 그렇지? 근데 왜 거기에 꼭 워셔액을 써야 되냐면 대부분의 많은 이유들 중에 하나가 겨울에 이게 이렇게 워셔액 쓰면 어니까 얼지 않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뭐 에탄올이든 뭐들 넣어가지고, 그 주 목적은 안 얼게 하는 그 목적이 제일 큰 거야. 뭐 거기에 뭐 어 이렇게 와이퍼 날이 좀 덜 손상되게 유리에 기스가 안 나게 윤활제 정도 그런 개념, 보호제 정도는 조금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제일 큰 목적은 그 겨울에 안 얼게 하기 위해서 뭐 에탄올이든 이런 어는 점을 낮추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급하거나 이러면 그냥 물 넣으면 돼. 물 넣고 거기에 뭐, 어, 윤활제 좀 넣으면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긴 할 텐데 우리가 너무 고정관념에 빠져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는 없어. 급할 때는 물 넣고 이렇게 해도 충분히 괜찮아. 왜? 지금은 여름이니까. 지금은 얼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니까 집사람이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급하게 제 차에 이렇게 경고등이 뜨길래 여보 내가 물을 넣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집사람이 뭐라 했냐면, 그러면 퐁퐁 한 방울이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건 넣을 게 없어갖고 세안제 넣었거든요. 물론 또 세안제 넣으면 안 된다 할 수 있겠지. 뭐 계면활성제가 뭐 어떤 뭐를 뭐 닦아내고 뭐 흑연 가루로 코팅해야 되는 뭐 고무 와이퍼 나를 뭐 이렇게 나온다 하면 나는 또 할 말이 없어. 그래 내가 잘못했고 제가 바보같이 몰랐습니다 이렇게 하겠지만, 그런 느낌처럼 이게 꼭 그렇게만 해야 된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내 차잖아. 와이퍼 그냥 가리면 되지. 얼마 안 하잖아. 근데 급하게 내가 뭔가를 해야 돼. 또는 이 상황에서 내가 해야 돼. 그럼 최선의 선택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걸 갖다가 누군가에게 허락을 받듯이 내 머신 내가 운영하면서도 누군가에게 종속되고 복속돼 가지고 그렇게 지배당하듯이 그렇게 꼭 어떤 것만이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따르실 필요는 없다는 뜻이었어요. 그래 정말 다양한 어떤 즐거움들이 순간순간 있고, 거기서 느껴지는 실패, 거기서 변형되는 걸 내가 느꼈을 때 그런 어떤 희열, 그런 감각들 진짜 다양하게 많으니까 네, 진짜 행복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 그냥 계속 저는 그런 것만 이야기 드리는 것 같아요. 해보고 느끼고 해보시라고. 그거, 그게 제가 이렇게 좀 거국적으로 넓게 넓게 여러분들 조금 더 많은 감정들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홍보하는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